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국민의힘 조배숙 의원입니다. 이제 유월 삼일 에, 대통령 선거입니다. 그런데 이번에도 또 사전투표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어, 민주주의에 있어서 우리 주권을 실현하는 방법은 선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공정한 선거 그리고 투명한 선거 필요합니다. 그러나 지금 사전투표 제도와 또 이 전산의 발달로 인해서 지금 부정선거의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고, 그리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선관위는 명쾌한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국민들에게 아, 이것을 알리고 부정선거를 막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 여러 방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 이 부분을 이제 영화로 제작해서 이전에 이 국회에서 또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기자회견을 준비하였습니다. 준비하신 분들은 우리 이 영화를 이제 제작하신 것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아주 유명한 분이시죠. 우리 전한길 선생님 오셨습니다. 전한길 선생님 인사하시고요. 예. 그동안 그리고 또 이 문제 제기를 했고, 그리고 또 그 영상 프로그램도 만드셨는데요. 그 영화 감독 피디이신 이 이영돈 피디님이십니다. 예. 그리고 여기에 또, 어, 우리 이일호 어, 고애연 실행위원이십니다. 고애연이 뭐의 약자죠?
고신 애국자 목회자 연합.
<laughs> 예, 고신 애국자 목회자 연합입니다. 거기 실행위원이신 이일호 목사님, 그리고 또 어, 공명선거의 전남 대표이신 김순옥 대표님, 예, 오셨고요. 그리고 또 여기에는 우리 젊은이들이 함께했습니다. 연세대 시국선언 대표인 박준영 학생, 그리고 또 그 와이이에프에프 대표인 이서진 학생, 네, 그리고 또 조태희 연세대 학생입니다. 조태희 학생, 조태희 인사하세요. 예, 그리고 또 이사야 학생, 네, 이상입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. 아, 참, 그 지금 이 영화의 제목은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입니다. 자, 이상입니다.